안녕하세요 꾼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우리가 자작에서 주로 사용하는 테스터기를 하나 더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이 녀석입니다. 클램프메타라는 이름을 가지고 후크메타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래서 이 녀석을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 제가 전에 소개했던 이 GVDA 테스터기 있죠. 이 테스터기도 정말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무거운 녀석이 떨어지면서 액정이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테스터기가 필요해서 이렇게 GVDA 측에 요청을 했더니 이렇게 클램프메타를 하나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상품까지 하나 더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영상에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고 댓글 남겨주신 분에 한해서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녀석 GVDA GD112C라는 클램프메타 테스터기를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녀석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면서 이 제품의 기능을 설명드리는데 저도 모르는 기능들이 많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기능, 저항이라든가 캐패시터, 다이오드를 측정하는 부분은 저는 사용을 안 합니다. 우리가 자작을 하면서 주로 테스터기를 이용하는 부분은 전압을 측정을 하고 또는 통전 테스트를 하고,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전류값도 측정이 가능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으로만 활용을 할 거예요. 물론 다른 기능들도 있지만 저도 사용하지 않는 기능이라서 제가 엄청나게 세심하게 설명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제가 사용하는 기능 위주로 그리고 제가 아는 기능 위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요. 그래서 혹시라도 테스터기를 고르시는데 좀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영상을 찍어 보니까요. 지금부터 이 녀석을 한번 살펴보고 실제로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GVDA GD112C라는 클램프 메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구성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본체 클램프 메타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테스트할 수 있는 테스트 리드봉이 있죠. 그리고 이 테스터기에 들어가 있는 기능 중에 온도를 체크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렇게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리드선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클램프메타 이쪽에 있는 기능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제가 아는 선에서 하나씩 작동을 하면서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 우리가 사용을 하면서 어떠한 기능들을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램프메타 같은 경우는 이쪽이 가운데가 비어 있죠. 자, 이렇게 여기에 보면 손잡이가 있는데 손잡이를 누르면 이렇게 집게식으로 열리게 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전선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집게식으로 가운데 쪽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 전선에 흐르는 전류값을 이쪽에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작을 하게 되면 보통 입력으로 전류를 넣어주고 또 출력으로 나오는 전류값을 어떠한 회로나 기기로 확인할 수 있는데, 이 클램프메타 같은 경우는 그냥 전선에서 흐르는 전류값을 이런 식으로 측정을 하다 보니까 좀 편리한 전류 측정이 가능합니다. 그 기능이 특화된 녀석이라고 할 수 있죠. 자, 다이얼은 처음에 5% 돼 있겠죠. 자, 5% 돼 있는데 off에서 이쪽 600A 그리고 또 이쪽 60A라는 표시값이 있습니다. 자, 600A, 60A는 이 클램프 메타를 사용하는 메인 기능입니다. 그래서 60A는 조금 적은 전류값을 측정을 할 때 사용하는 부분이고, 600A는 좀 큰 전류를 사용할 때 측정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60A는 소수점이 두 번째에 찍혀 있고 600A는 소수점이 세 번째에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600A는 세 자리를 측정하는 거고 60A는 두 자릿수를 측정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클램프메타 기능을 먼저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전류값이 제대로 측정이 되는지 어느 정도의 오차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작은 배터리를 충전을 하면서 그 충전 전류값이 잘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파워 서플라이로 이 배터리를 충전을 할 건데 전압은 16.8V에 전류값은 3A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에 이 플러스 선을 가져다 대면 이런 식으로 지금 3A의 전류값이 흐르고 있죠. 그러면 이 선을 클램프 메타로 측정을 해서 3A가 제대로 들어가는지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자, 클램프 메타로 간단하게 눌러서 선을 중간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자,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3.24A라고 표시를 해주죠. 자, 마이너스 선을 찝으니까 그냥 플러스 3A라고 나오죠. 자, 우리가 충전 전류값이 3.01A인데 이 클램프 메타에는 3.1A라고 표시가 되네요. 오, 이렇게 전류값이 측정이 되니까 되게 편하네요. 자, 이번 테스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파워 뱅크를 이용해서 어떠한 제품을 구동을 할 때 그때 흐르는 전류값을 측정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갈갈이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냥 구동을 하면 1A도 안 먹어요. 그래서 너무나 소전류라서 측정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원을 이렇게 켜주시고요. 한쪽 마이너스 선을 클램프 메타로 찝어 볼게요. 자, 0.003A 거의 측정이 안 되죠. 자, 지금 0.006A 거의 미세한 전류를 먹고 있는데 조금 부하를 줘서 전류값이 나오는지 볼게요. 자, 손으로 살짝 잡아갖고 부하를 주면, 자, 이런 식으로 1.5A, 1.6A, 부하를 받았을 때는 1.6A까지 먹는다는 걸 알 수 있네요. 손을 놓으면 거의 부하를 안 먹고, 부하를 주면 이렇게 1.8A, 최고 1.8A까지 전류를 소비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방금 전에 부하를 줬을 때 1.5A였잖아요. 그러면 파워 서플라이로 실제로 1.5A가 먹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방금 전에 파워 뱅크와 비슷한 11.5V 정도를 주고요. 자, 이렇게 꽂으니까, 자, 여기 보이시죠? 대기전류 아까랑 똑같은 0.06A 끝부분 0.06A로 표시가 됩니다. 아까처럼 부하를 잡아볼게요. 1.5A까지 올라가는지. 자, 이렇게 부하를 주니까 1.5A 비슷하게 올라가죠? 오, 이거 전류값 측정 좋은데요. 이렇게 전류값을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파워 뱅크에서 어떠한 제품을 구동을 하더라도 이렇게 클램프미터 한 번만 찝어주면 전류값이 측정이 가능하니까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자, 파워 서플라이 값하고 지금 여기 액정에 표시되는 값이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0.004, 0.006 조금 차이는 있지만 부하를 줬을 때 이렇게 1.3A, 1.5A 비슷하죠? 이런 작은 전류까지도 측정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클램프 메타의 세 자릿수 600A 표시에 이렇게 다이얼을 돌려놓고요. 그러면 이렇게 세 자리까지 표시가 되니까 이 파워 뱅크와 인버터를 이용해서 100A 이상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클램프로 찝어서 전류값이 이 전압전류계에 나오는 표시값과 비슷하게 나오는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동은 청소기를 돌릴 거고요. 약 1.5kW 정도 되는 1500W 정도 되는 청소기를 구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청소기가 돌아가고 있고요.
지금 여기에 보면 130A 정도가 나옵니다. 129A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전류값, 대전류도 측정이 가능하네요. 오, 클램프 메타가 정말 편하네요. 우리가 전류값을 측정을 할 때 이렇게 이런 클램프 메타로 전선만 찝어주시면 이쪽에 전류값이 표시가 되니까 아, 어느 정도 전류를 소비하고 있구나, 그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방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600A와 60A의 다이얼을 놓으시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지나가는 전선에 클램프로 찝어서 전류값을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 클램프 메타의 주 기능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너무나 편하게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기능을 한번 살펴볼게요. 다음 기능은 여기에 볼트라고 표시가 됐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기능이죠. 자, 이렇게 볼트라는 곳에 다이얼을 놓게 되시면 여기에 보면 DC라고 표시가 돼 있거든요. DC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AC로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가 DC나 AC의 전압을 측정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전압을 측정을 하려면 이 아래쪽에 리드봉을 연결을 해야 됩니다. 자, 리드봉 같은 경우는 여기에 보면 COM이라고 적힌 부분이 있어요. 자, COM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검정색 리드봉을 연결을 하면 됩니다. 검정색을 연결을 하고 그 옆부분에 이제 빨간색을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COM이라는 부분은 마이너스입니다. 자, 이렇게 볼트에 놓고 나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인 DC, 이렇게 측정 기능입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배터리 전압이 13.99V가 나오네요. 자, 그리고 우리가 전압 테스트를 할 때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를 제대로 찍는다면 전압이 앞쪽에 어떠한 표시도 없이 그냥 전압만 표시가 되는데, 혹시라도 플러스 마이너스를 반대로 우리가 연결을 했다 그러면 이렇게 전압 앞에 마이너스 표시값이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작업을 할 때 아, 이쪽이 플러스인가 이쪽이 마이너스인가 헷갈리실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대보면 아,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었구나, 그러면 이렇게 측정을 하고 전선을 연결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간단한 부분이지만 앞쪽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그게 잘못 측정을 하고 있다는 거를 참고하시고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DC 전기는 측정을 했으니까 AC 전기도 측정을 해볼게요. 우리가 이제 220V 전기를 가끔 측정을 할 때가 있잖아요. 뭐 주로 사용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220V 기능이 있으니까 왼쪽에 있는 빨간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AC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 AC가 된 상태에서 지금 이 파워뱅크에 220V 전기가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220V를 할 때는 이 리드봉의 앞쪽 캡을 좀 빼주시면 더 길게 나옵니다. 이렇게. 자, 220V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그냥 두 개의 구멍에 그냥 꽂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두 개의 구멍에 꽂으니까 지금 측정기로 230V의 전기가 나오는 게 확인이 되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뭔가의 제품, AC 제품을 전기가 잘 나오고 있는지 전압은 잘 나오고 있는지 이런 부분도 이런 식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전압을 측정을 했으니까 이제 아래쪽으로 다이얼을 돌려서 주파수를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르츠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헤르츠 같은 경우도 우리가 220V 전기단에 이 리드봉을 꽂아주시면 여기서 나오는 전기가 60Hz인지 50Hz인지 여기 액정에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양쪽에 꽂아주시면 자, 이렇게 파워 뱅크 주파수 60Hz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파워 뱅크의 주파수 60Hz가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테스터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다음 기능 같은 경우는 다이오드, 캐패시터, 통전 테스트, 저항값을 측정하는 옴 측정입니다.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는 통전 테스트만 거의 사용을 해요. 추가적으로 이제 자작을 좀 오래 하시거나 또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다이오드라든지 캐패시터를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기능에서 통전만 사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다이얼을 돌리시면 지금은 옴을 표시를 하고요. 이 빨간 버튼을 누를 때마다 바뀌어요. 한번 누르면 자, 여기에 와이파이 모양처럼 있으면 이 부분이 이제 통전 테스트인 겁니다. 자, 통전 테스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리드봉을 두 개를 연결을 하면 소리가 나면서 알려줍니다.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전기가 통하고 있는지 안 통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부분이고요. 내가 전선을 연결을 할 때 아, 이 전선이 맞는지 저 전선이 맞는지 헷갈릴 때 서로의 전선을 찍었을 때 아, 이쪽이 맞구나, 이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스위치가 접점을 찾아야 되는데 어떤 게 접점인지를 모를 때 아, 이렇게 돼보면 소리가 안 나고 이렇게 돼보면 아, 소리가 나고 서로 연결되는 부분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접점을 찾을 때 이 통전 테스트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power bank 아노다이징 처리가 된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통전 테스트를 해보면 전기가 안 흐릅니다. 그런데 이런 손잡이들, 자, 이 손잡이 같은 경우는 통전 테스트를 하면 이렇게 전류가 흐르죠. 근데 이 케이스는 이렇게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는 거, 이런 부분을 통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기능 같은 경우는 여기에 온도 표시가 있죠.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온도를 측정하는 부분이에요. 온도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리드봉을 바꿔줘야 됩니다. 자, 함께 동봉됐던 이 온도 센서 리드봉을 아까 똑같이 COM 쪽에 마이너스를 꼽아주고요. 인풋 쪽에 플러스를 꼽아줍니다. 자, 그러면 이 끝부분, 온도 센서의 끝부분으로 온도가 측정이 되는데 지금 현재 25도로 표시가 되고 있네요. 손으로 잡아보면 온도가 올라갈까요? 자, 제 손의 온도 때문에 지금 30도까지 올라갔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떠한 제품이나 어떠한 공간에 온도 측정을 할 때 이런 온도 센서를 사용하면 가끔은 편리할 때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센서를 이 물 쪽에 한번 넣어 볼게요. 물의 온도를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손으로 잡고 있어서 지금 30도까지 올라가 있는데, 자, 이 센서를 물 쪽에 넣어 보면 온도가 팍 떨어지겠죠.
자, 바로 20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지금 이 물의 온도는 20도예요. 우리가 보통 먹는 물인데 19도, 20도 이런 식으로 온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회로의 온도라든가 또는 뭔가에 우리가 구동을 할 때 아, 온도가 몇 도까지 올라가지, 그런 부분을 간단하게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뭐 저도 많이 쓰는 기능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기능이 있다는 게 어쩔 때는 좀 편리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렇게 low Z라는 표시가 있는데 이렇게 돌려봐도 그냥 우리가 볼트 측정하는 거랑 똑같아요. DC하고 누르면 AC로 바뀌는 이 부분밖에 없기 때문에 뭐 크게 어떠한 기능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로우라는 표시가 있어서 좀 낮은 전압을 측정하는 그런 기능인 것 같기도 하고 크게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서 패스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GVDA GD11C라는 제품의 주요 기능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클램프메타라는 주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전류값을 그냥 쉽게 측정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저도 이 부분을 주로 사용할 것 같고, 우리가 자작을 하면서 전압을 측정을 하고 또 이 클램프메타로 전류를 측정할 수만 있다면 이 제품은 충분히 값어치를 하는 녀석 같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사용을 해보니까 너무나 편리한 것 같아요. 전류값을 간단하게 어떠한 연결도 없이 이렇게 클램프메타로 찝어서 확인할 수 있다는 부분이 이 제품의 아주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라도 테스터기를 고르시고 있으신 분이시라면 이 제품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충분히 괜찮은 성능을 가지고 있고 사용하기 되게 편리해서 저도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 중에 하나네요. 자, 오늘 영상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신 분에 한해서 이 테스터기 한 대를 나눔을 해드리니까요. 지금부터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